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전합니다. 오해하기 쉬운 말씀 31번째 시간입니다. 실상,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11장 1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실상이라는 말의 반대는 허상이겠죠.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 눈에 보이게 주신 하나님의 세계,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성경, 기록된 성경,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진리를 깨닫기 위한 시청과 교재들, 이런 모든 것들을 성경에서는 허상이라고 말합니다. 이 가짜 허상이 지나가야 진짜가 나에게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서는 성경의 모든 메시지가 1절로 끝났고 2절로 설명을 가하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1장에서는 진리의 말씀을 이렇게 7번 말해요. 부엘 쉐바에서 부엘이라는 우물에서 이제 쉐바 7번의 언약, 한 우물을 이제 팠다라는, 우물 7개를 팠다는 것이라 한 우물을 파는 거죠. 민수기에 있는 말씀 보면 이 브엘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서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브엘, 여기다 쉐바 붙여서 브엘 쉐바, 일곱 날의 언약, 이렇게 돼서 창세기 1장에 일곱 번의 어떤 진리를 계속 반복하게 되어집니다. 그 창세기 전체를 통해서도 그 일곱 말씀이 또 거듭 반복해서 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브엘이란 말, 이 브엘이란 말의 뜻은 물을 주겠다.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물을 준다는 말씀 뭐예요? 진리를 주겠다. 내가 너희들에게 진리를 전달해 주겠다. 넘겨주겠다. 나를 너에게 주겠다는 그런 약속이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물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그렇게 이렇게 우물을 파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에섹, 신나, 로보 이렇게 계속해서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도 나중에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1장 31절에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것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맹세의 우물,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 브엘은 우물, 물을 주겠다, 진리 주겠다는 거고, 쉐바, 이것은 7번 말하다, 쉐바.
7번 언약의 말씀으로 진리를 너에게 주겠다. 그래서 브엘셰바죠. 그래서 이런 우물에 대한 이야기, 물을 먹는 이야기, 예수께서도 그런 얘기를 계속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또 삼손 얘기를 하다가 엔학고레가 나와요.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자꾸 물 얘기를 하잖아요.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했다. 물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허상의 가짜의 우리 눈에 보이는 물을 먹고 회복되고 소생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물이 상징하는 진리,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 그 이름, 그것을 내 안에 받아들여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소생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 그런 의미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지금 복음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라 그래요? 회복되고 소생했다. 그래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했다. 부르짖는 자의 샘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부르짖는 자의 샘. 자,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으면 이런 우물을 먹는다. 뭐 그런 얘기잖아요. 옛날에 생각할 때는. 그러나 그런 의미보다는 성경은 내가 다 이렇게 다 준비해 놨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잔치를 예비해 놨어. 혼인잔치를 다 예비해 놨다는 거죠. 오기만 하라는 거죠. 그래서 먹기만 하라는 거죠. 내가 다 해줄게. 이게 성경의 메시지예요. 내가 다 해줄게. 내가 너희에게 먹게 해줄게. 되게 해줄게. 만들어줄게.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엔학고레라는 말도 이거 삼손을 통해서 물이 솟아나오는 것. 그래서 이것을 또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에 쭉 가보면 내가 솟아나는 샘물이 되게 해주리라. 그런 말씀까지 연결이 되잖아요. 요한복음 4장 14절 나오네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거 주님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그죠? 예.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이게 창세기 1장 1절부터 예비해 놓으셨던 그 진리의 물을 마셔라. 나를 먹어봐. 내가 준비된 것 다 줄게. 그거 넘겨줄 테니까 그거 먹어. 그럼 목마르지 않는 거야. 세상이 주는 허상, 가짜 이거 먹으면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목마르지 않거든. 이건 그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거야. 물 근원이 되는 거야. 네가 어디 가서 또 먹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얻어먹고 또 다른 샘에 가서 또 얻어먹는 그런 샘물이 아니라 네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야. 그러니까 네 안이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거야. 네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야. 그럼 어디 가서 먹을 일이 없잖아요. 내 속에서 솟아나니까. 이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야만 성경이 말하는 진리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이게 히브리서 11장 지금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의 증거다. 실상이다. 믿음은 실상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어떻게 실상이 될 수 있나? 허상이 빠져나가야죠.
가짜가 바뀌어야죠. 진짜로. 가짜로 만들어졌던 내 마음속의 모든 성전, 가짜로 새겨졌던 모든 이론들, 가짜로 알고 있었던 모든 성경의 진리들, 성경 66권의 모든 문자 말씀이, 방언의 말씀이 다 벗겨져 나가고 새 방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39절에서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를 말하고 난 다음에 이 믿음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은 베레시트의 믿음이에요. 창세기 1장 1절에서 말하는 베레시트로 시작되는 믿음. 그 베레시트란 말이 뭐예요? 아, 네 안에 내가 들어갈게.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위임해 줄게. 내가 너에게 다 위임해 줘서 완성시켜 줄게. 그것으로 완성시켜줘서 만들어 줄게. 완성시켜 줄게. 이게 베레시트잖아요. 베레시트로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그분이 가르치시고 그분이 공급해 주신 말씀이 내 안에 이렇게 계속 확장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육이 점점 벗겨나가죠. 그리고 영으로 당기죠. 육은 빠져나가고 영이 당기고. 이게 말은 쉽지만요. 이게 엄청난 사건이 있을 수도 있고 병이 있을 수도 있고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 물질의 파탄이 날 수도 있고 엄청난 사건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의 인생사에 있어서도 엄청난 일을 겪고 난 다음에 아, 이게 아니로구나. 내 육은 가짜였어. 내 눈에 보이는 건 가짜였네. 그걸 그제서야 깨닫는다고요. 이걸 진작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뭔 엄청난 충격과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 이 사람의 마음이 고래심줄보다 더 강한 이 고집들이요, 아집들이요, 깨지질 않습니다. 아니, 인간 자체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머리를 빳빳하게 위로 솟구치고 하늘로 솟구치고 있으니까 자기가 다 된 것 같이 생각한다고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머리가 얹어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영의 존재가 되지 않으면 아무 쓸데가 없는 겁니다. 율법이 제거되어야 되고 약탈당해 나가야 돼요. 진리로 바뀌어져야 돼요. 네페시가 루아흐로 완전히 전환된 상태가 돼야 된다 그 말이죠. 허상이 깨져야 돼요. 그래 실상이 오는 거죠. 실제가 오는 거죠. 이건 하나님의 사역으로, 하나님의 목양으로, 하나님의 농사로 되는 거예요. 드러난 땅을 통해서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속에서 이게 적용되고 실제가 된 이 믿음은 이게 바로 실상이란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상이라는 말을 살펴보면 실상 그러면 휘포스타시스, 뭐 헬라어로 그렇게 되어 있고, 사실은 뭐 헬라어도 이게 여러 과정을 거쳐서 번역된 거잖아요. 히브리어가 여러 과정을 거쳐서 뭐 중국어, 영어, 한국어로 오는 가운데 이 단어들이 막 바뀌어지고요.
이 실상이 드러나기까지는 이 성경의 번역 과정에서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말 성경을 볼 때에도 이게 많이 좀 벗겨져야 되거든요. 번역본이라 많이 좀 훼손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히브리어 성경으로 된 걸 전부 바꾼 거잖아요. 헬라어도 마찬가지예요. 헬레니즘 문화가 그 속에 묻어나 있다고요. 그래서 저는 자꾸 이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는 신약 성경도 히브리적 개념의 그림 그려놓은 것, 그림을 그려놓고 거기다 색채까지 더 칠해놓고 모든 인간의 감정까지 다 새겨놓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려놓은 그림을 볼 줄 아는 히브리적 사고가 우리에게 솟아나야 돼요. 바뀌어져야 된다고요. 그래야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사역, 농사지음, 성령의 역사, 그 성령이 사역하심이 아니면 누구든지 깨달을 수 없는 세계입니다. 실상이라는 말은 뭐예요? 비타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예요. 실상은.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로요, 우리 각자 안에 생명이, 말씀이, 그 이름이 새겨지는 것을 실상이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결국은요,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로 여러분 각자 안에, 우리 각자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새겨지는 것, 엘로힘이 새겨지는 것, 베레시트로 성취가 되는 것, 이렇게 새겨지는 것이 실상이에요. 말씀이 새겨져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거죠. 시편 80편 6절에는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신들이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다. 예, 시편 기자 이렇게 벌써 말했다고요. 그러니까 아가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높은 수준의 깊이 있는 말씀들이잖아요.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 이 부분에 있는 표현들은 문학적인 표현들을 사람들이 좋아하지만 이건 문학적인 표현, 그건 겉으로 드러나는 것 뿐이고요. 이 아가서에 드러난 하나님의 그 실존, 하나님의 세계, 아버지의 세계, 아버지 품속에 있던 그 놀라운 말씀들의 세계가 펼쳐져 있기 때문에 특히 이 아가서 같은 경우에는 아름다운 사랑의 얘기잖아요. 그리고 인간의 몸속에 이 하나님의 DNA인 이 유전자, 하나님의 사랑, 이게 우리 몸에 다 각인돼 있어요. 감춰져 있어요. 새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깨달아야만 드러나거든요. 여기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이렇게 좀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존자의 아들이 됐다는 얘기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 창세기 1장 1절 이게 됐다는 얘기죠. 또 베드로후서 1장 4절에 있는 말씀 보시면 1장 4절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려 하시느니라. 여기 신성한 성품이라고 여기 번역이 되는데 다른 번역 보면 뭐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 이렇게 표현되기도 해요. 신의 성품에 참여했다. 하나님의 성품, 엘로힘의 성품, 에트, 알레프부터 타우까지 모든 말씀의 것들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마음이 그냥 내 안에 담겨지는 거예요. 느껴지는 거예요. 성경 66권 어디를 봐도 이제는 이게 허상이 벗겨지고 실상으로 보여지면 그 말씀 속에 투영되어 보여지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실상이 보여지는 거예요. 아, 아버지 마음이 이런 거였구나. 아버지 마음이 바로 나에게 이걸 가르쳐 주시길 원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아버지 육신의 부모들도 자기 자녀들을 키우면서 어떻게든지 아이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고 입히고 싶고 먹이고 싶잖아요. 먹여주고 싶잖아요. 그게 아비의 마음이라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도 똑같아요. 우리를 아들 삼아 아들에게 뭔가 다 그냥 자기 자신 있는 걸 몽땅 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 자기 실존, 현존을 그냥 넘겨주고 싶은 마음. 그게 성경이 그냥 절절절절 흐르는 거예요. 그 절절히 흐르는 그 마음을 우리가 깨달았을 때, 아, 아버지 마음이 이거였구나 하고 성경 곳곳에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다 깨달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성경 어느 곳을 읽든지 그 성경 어디를 읽든지 그것을 읽어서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성품, 그 성품을 깨달아서 아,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었네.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이 이거였네라고 깨닫고 무릎을 다 꿇고 받아들이면 그 순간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럼 성경 66권 필요 없는 거예요. 다 깨달은 거예요, 그냥. 그렇게 돼서 점점 성숙해지고 성장해지고 어느 가수가 불렀던 가사처럼 익어가는 거죠. 익어가서 열매를 맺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곳에 있는 것을 보면 뭐 아들로 창조가 됐다. 베레시트로 성취가 됐다. 하나님의 복제품으로 완성이 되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요. 하나님의 원함이 내 원함이 된 것이다. 이건 기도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는 우리 막 주여 주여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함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게 기도예요. 또 하나님의 속에 그 속성과 성품과 뜻과 하나님의 모든 것이 내 안에 들어와 버린 것. 내가 하나님으로 만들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 허상이라는 거, 이걸 손에 잡고 있는 것을 빨리 놓아야 돼요. 하나님이 보여주셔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나가 너에게 나의 모든 것을 주고 싶어. 너들을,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여자들, 너들에게 나가 가지고 있는 나의 모든 성품, 모든 것, 그냥 사랑, 아가페 사랑, 아부의 사랑. 사랑이란 말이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담기는 거, 그게 사랑이잖아요. 예, 하나님의 사랑 그냥 나에게 담겨주고 싶은 그 마음을 깨닫는 거예요. 가짜가 벗겨지면요. 눈에 보이는 것, 율법, 성경 66권, 이 모든 것들, 허상이 벗겨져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보여지는 예수께서 이 땅에 뱀으로 오시고 사탄으로 오셔서 내 안에 있는 모든 맹독을 빠져나가게 하시잖아요. 용이 되시는 그분이. 그래서 창세기 12장 1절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그러잖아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야 되죠. 예, 그렇게 떠나지 않으면 안 돼요. 내가 이 땅에서 보여지는 모든 것은 떠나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뭐 형제, 동포, 남유다, 북이스라엘, 열국, 왕, 이웃, 뭐 이런 것들을 다 표현해 놓았어요. 이런 눈에 보이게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통해서 진짜를 깨달으면 허상이 벗겨지는 거죠. 실제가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이 눈에 있던, 바울이 눈에 있던 비늘이 벗겨지는 거죠. 빛이 임하니까 비늘이 벗겨져 버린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설교, 교재용, 교보제, 가짜 남편, 이것들이 먼저 벗겨지고 진짜 남편이 나에게 와야 돼요. 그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다고 사도 바울이 말한 거예요. 가짜 믿음에서, 율법의 믿음에서, 예수의 믿음에서, 진짜의 믿음으로, 진리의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가짜에서 진짜로, 믿음에서 믿음으로, 땅에서 하늘로, 예수에서 그리스도로, 율법에서 진리로, 가짜에서 진짜로, 보이는 믿음에서 안 믿는 믿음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론을 파악하게 되어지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되는 그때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무투 타무투, 죽고 또 죽어 그러잖아요. 죽고 죽으리라. 완벽한 죽음을 죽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홍해를 건너서 물침례를 하게 되고 요단강 건너서 애쉬, 불침례를 받게 되잖아요. 성경에는요, 마태복음 28장 19절 뭐 이런 게 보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이렇게 나온다. 그러니까 이제 요한의 물침례가 있고요. 첫 번째. 그 다음에 아버지 침례, 아들의 침례, 그리스도의 침례, 불침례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 가지 침례가 있다. 제가 먼저 있던 단체에서는 네 가지 침례를 알아야 된다. 그렇게 설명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사실 그건 알고 보면 물침례와 대별되는 거예요. 물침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의 침례, 아들의 침례, 그리스도의 침례, 그것이 성령 침례이고 불침례인 거예요. 근데 그걸 하나로 묶어서 보면 되는데 이걸 다 따로따로 따로따로 설명을 하니까 네 가지 침례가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두 가지로 보는 거예요. 물침례와 불침례로 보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는 물침례, 요단강을 건너는 불침례. 물침례, 그리스도의 물침례는 뭐야? 물론 침례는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것입니다. 내 율법이 죽고 육이 죽고 허상이 죽고 가짜가 죽는 것이 물침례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불침례는요, 말씀의 침례, 그리스도의 침례, 완전히 불타 없어져 완벽하게 되는 거, 무투타무타가 되니까 죽고 죽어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물침례는 뭐예요? 물침례는 죽음을 뜻하는 거죠. 네, 불침례는요, 애쉬, 말씀의 침례, 완벽한 침례니까 죽음의 완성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어떻게 표현하든 과정이니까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다르고 설명하는 게 다르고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 여기저기서 말하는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내 안에서 실존의 그분, 가짜가 벗겨지고 실상이신 그분을 붙잡으면 이제 믿음이 시작되는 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담겨지는 게 믿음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되어지는 거, 만들어지는 거, 창세기 1장 1절에 되어지는 그게 믿음이고 기도고 섬김이고 봉사고 충성이고 선교고 연보고 헌금이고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십일조고요. 그러니까 육은 영을 깨닫게 하는 도구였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겉은 속을 깨닫기 위해서, 겉사람을 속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존재했구나. 그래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 가시는 거구나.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 때문이구나. 땅은 하늘을 위한 것이구나. 이걸 깨달으면 물침례 깨닫고 불침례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애쉬, 말씀의 침례, 그리스도의 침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완벽한 죽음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안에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라 그랬잖아요. 엘피조, 소망, 베마, 차파, 히브리어로 말하면 말씀이 열매를 맺어서 호흡하는 것이 바라는 거예요. 소망, 기대, 우리가 소망하고 기대하고 바라는 것은 뭐예요? 오직 하나님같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 되는 것, 하나뿐인 겁니다. 그러니까 내게 들어온 말씀이 열매를 맺는 것이 말씀 자체가 되어지면 된 거죠. 이게 증거라 그러는 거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예, 증거다. 엘렌코스, 아카우. 창세기 1장 1절의 진리로 호흡함이 내 안에서 적용이 된 거예요. 창세기 1장 1절의 성경 말씀이 이 진리로 내 호흡이 같이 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호흡과 내 호흡이 들숨과 날숨으로 하나가 돼버린 거예요. 적용이 돼서 완성이 된 거예요. 그게 증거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호흡과 내 호흡이 일치가 됐다 그 말이죠. 하나님과 같아져서 생명으로 완성된 것, 그것만이 증거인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증거다. 보이지 않는 것들, 않는 것들, 이 것들이 다바르예요. 다바르.
예, 다바르. 그러니까 보이는 이 세상에서의 모든 일, 환경, 사건들, 이걸 다 다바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예, 이것이 하나님의 영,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으로 바뀌면 이게 아마르로 바뀌게 되어지는 거죠. 예, 그렇게 되어져야 우리가 바르게 되는 거죠. 요한복음 10장 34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느냐. 예, 여기서 말하는 신, 기록된 바 율법에서도 너희를 신이라 했다. 율법을 깨닫게 되면 완벽한 하나님의 아들 신을 깨닫게 되는 거죠. 율법을 깨달아야 돼요. 율법이 곧 진리니까요. 예, 어쨌든 오늘 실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가짜는 눈에 보이는 것은 벗겨져야 된다. 사도 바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졌던 것처럼 여러분 눈에서도 비늘이 벗겨지시길 바랍니다. 눈에 보였던 모든 것들이 이제는 눈에 보이는 가짜가 벗겨지고 가짜 남편을 섬겼던, 내가 우상으로 만들어 놓고 이게 하나님이야, 이게 내 남편이야 섬겼던 그 우상이 벗겨져 나가고 참 남편 그리스도를 내가 만나서 믿음에서 믿음이 이르게 되어지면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 내가 실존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이론이 파해지고 여러분이 만들었던 모든 바벨이 무너지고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탑이 되어 이제는 영혼에 되어서 애시 불 말씀으로 불침례까지 이르러서 완벽한 죽음으로 완성되어지는 여러분의 실제적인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